돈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못한 이야기가 있어. 일 분만 서양돈, 도양, 동양돈의 차이를 알아보자고. 점점 재밌어질 겁니다. 엽전은 가운데가 무슨 모양으로? 동북아의 동양의 그런 사상. 그 얘기를 조금 이따 하자고요. 돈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서양돈, 도양, 동양돈의 차이를 알아보자고.
네.
이게 뭐죠?
엽전.
엽전. 엽전은 가운데가
뚫려 있어요.
뚫려 있어요.
무슨 모양으로?
네모요.
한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래. 그게 우연일까? 누구의 영향을 받았을 것 같아?
음, 중국?
그렇지.
<laughs> 네.
문명이 거기서 시작됐으니까. 왜 그러면 이런 모양을 만들었냐? 사람들이 이거 엽전 갖고 다니기 쉬울 때 그 새끼로 꼬기 좋게 가운데가 뚫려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는 않아요. 돈을 만드는 사람이 그런 편리성까지 생각하지는 않았고 이렇게 만든 데는 이유가 있어요. 천원지방이라는 동북아의 우주관이 있었어. 우주는 동그랗게 생겼고 사람이 사는 세상은 정사각형이다. 그리고 황제 또는 왕은 하늘하고 인간 사는 세상을 연결시켜주는 그런 존재다. 그래서 동그랗게 생긴 우주와 사람이 사는 세상의 엽전의 살에 해당하는 것은 황제의 영역이야. 동양의 그런 사상, 우주관이 박혀 있는 게 바로 첨성대나 조선호텔 뒤에 있는 환구단 같은 데서 그냥 드러나는 거예요.
저 질문 하나 있습니다. 동전에는 이게 인물이 들어가는데 언제부터 인물이 들어가게 됐는지.
아, 서양 동전. 서양에서는 이렇게 예외 없이 앞부분에는 동물의 얼굴 그림이 들어있든지 그 지배자의 얼굴이 들어가 있잖아요. 기원전 삼 세, 칠 세기경에 돈이 만들어질 때부터 그랬어요. 서양에서는 시장주의에 의해서 이 금이라는 재질이 중요한 거야. 이 금을 누가 만들었냐 하면 이렇게 생긴 황제가 다스리는 나라에서 만들었다 하고 뒤에는 반드시 액면이 적혀 있었어요. 이게 정확하게 이거는 네모가 네 개인 거 두 개보다 두, 두 배야, 무게가.
아, 우와.
액면 단위. 그래서 서양 돈은 앞부분을 헤드, 뒤를 테일이라고 부르잖아요. 서양은 품질 보증, 어디서 만들었다 하는 거를 드러내기 위해서 얼굴을 넣고, 동양에서는 그게 중요하지가 않아서 가운데가 뻥 뚫린 돈을 만들었는데 여기서도 돈의 철학이 들어가 있는 거지. 하나는 국가의 명령으로 돈을 만든다. 하나는 재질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제 돈 이야기는 그 정도로 하기로 하고, 금융기관에 다니면 이 단어를 알아야 되는데 혹시 어음 알아요?
네. <laughs>
어음?
들어는 봤습니다.
어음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내가 지금 백만 원 빌렸는데 삼 개월 뒤에는 꼭 백만 원을 갚겠다. 약속어음. 빵 공장에서 또는 빵집에서 빵을 만들 때 일 초 만에 빵 만드는 건 아니잖아. 밀가루를 살 때부터 돈을 회수해서 갚을 때까지는 삼 개월이 걸릴 수도 있고 육 개월이 걸릴 수도 있어. 지금은 돈이 없어서 못 갚지만 삼 개월 뒤에는 갚겠습니다 하고 써주는 그 상업어음. 후자는 서양에서 시작된 거고 전자는 동양에서 시작된 거예요. 동양에서는 옛날, 아까도 얘기했지만 대부업이 금지가 돼 있지 않았기 때문에 돈은 언제든지 꿀 수가 있는 거야. 서양에서는 no. 기독교 정신에 의해서 대부업은 안 돼. 상업어음만 인정을 했어요.
음,
서양에서의 어음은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돌아다니기를 시작했어요.
음,
그래서 그 어음끼리 만나서 서로 맞교환하고 하는 데를 뭐라고 불렀을까? 어음 교환소. 그러니까 동양에서는 어음은 있었는데 어음 교환소는 없었어요.
어,
그게 중요한 차이지. 예. 한쪽에서는 융통어음, 한쪽에서는 상업어음. 중요한 거는 우리 이제 어원을 따지고 있잖아.
네.
상업어음을 이태리 말로는 깜비오라고 불렀고, 영어로는 빌, 중국에서는 회표 또는 회거, 일본에서는 데가다라고 불러서 선수자에다 모양 형자를 썼어. 예, 요새는 사인을 하지만 옛날에는 내가 진짜 돈 갚는다 해서 안중근 의사처럼 먹을 발라가지고 딱 찍었기 때문에 수형, 데가다, 손 모양이 그려져 있는 종이라고 해서 데가다라고 불렀고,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뭐라고 불렀다고?
아, 어음.
어음. 근데 어음이 무슨 뜻일까?
단어,
우리나라 말 아니에요?
무슨 의미일까? 어음이?
단절로 자르다.
맞아. 어.
<laughs> 이거 한번 배운 적이 있어요.
어떻게 그렇게 생각을 했어? 내가 했던 거 아니야 혹시? <laughs> 어, 예. 어원은 어에다 히읗 받침 해서 어, 자른다는 뜻이에요. 왜 근데 그 에나 어에서 나온 말이 어음으로 변질이 됐냐? 오로지 돈을 빌리기 위해서 쓰면 가운데를 지그재그로 잘라서 반씩 나눠 가졌기 때문에 이거를 어 하고 부르다가 어음이 된 거지. 서양에서도 십일 세기에 영국으로 가면 영국의 왕 헨리 일 세가 돈 많은 상인들한테 돈을 빌릴 때 나무로 똑같은 걸 만들어가지고 딱 쪼개가지고 한쪽씩 이렇게 나눠 가졌어요.
음,
이 두 개가 보면 길이가 한쪽이 더 길어, 조금 더 길어.
아,
긴 쪽을 채권자가 갖고 있었는데 채권자가 갖고 있었던 그쪽 이름을 스톡이라고 불렀어요. 해서 주식을 뭐라고 불러? 스톡이라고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 재밌잖아, 그렇지? 그 다음에 우리가 금융인으로서 반드시 알아야 될 단어.
은행. <laughs>
은행. 예. 은행은 영어로 뭐지?
뱅크.
뱅크가 무슨 뜻일까? 어느 날 사람들이 갑자기 아, 뱅크라는 단어가 생각이 났어 하고 뱅크라는 말을 만든 거는 아니고, 서양의 역사로 거슬러 올라가면 기독교 정신에 의해서 대부업이 금지됐지.
금지되었어요. 네.
그래서 대부업을 하는 사람은 교회법에 따르면 죽었을 때 관을 못 만든다, 개나 고양이와 함께 산에다 버린다는 법까지 있었을 정도야. 몰래 숨어서 길거리에서 좌판을 깔아놓고 몰래 하는, 지금으로 따지면 음성. 그래서 방코라고 불렀는데, 방코는 이태리 말로 테이블, 좌판이라는 뜻이에요. 자, 근데 그 단어를 갖고 일본에서 또는 중국에서 테이블업이라고 하긴 좀 그렇잖아. 어? 그래서 생각해놓은 말이 은행이라는 말이었어요. 중국은 뭐라고 불렀냐 하면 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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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무진장 많은 곳, 돈의 여관이란 뜻이야. 예. 일본에서는 예. 료가에, 예,
료가,
요가,
환전이란 뜻. 일본이 개국을 하고 난 다음에 서양을 가만히 보니 보고 배워야 될 게 너무 많아.
음,
그래서 아, 은행, 근대 은행업도 배워야 되겠다.
음,
근데 이 뱅크라는 말을 도대체 뭐라고 번역을 할까?
음,
한참 고민을 하다가 가서 보자.
음, 음,
미국을 갔어요. 아, 은행들이 문을 닫으면 저녁 때 모여서 자기 고객한테 받은 어음을 확인하고 하더라. 그게 어음교환소라고 그랬잖아.
네, 네.
서양에 가서 보니까 어음교환소가 있네. 거기는 동업자들끼리 모여서 어음을 교환하네.
음,
아, 이게 동양하고 서양하고 차이구나. 동업자들끼리 이 맞교환을 하는 게 이게 얘네들의 핵심이구나. 그러니 뱅크라는 단어를 가만히 생각해 봤더니 일본은 그때 당시에 금본위 제도였나 은본위 제도였나?
근본,
근본.
은본위 제도. 당연히 대부업 하던 사람들도 은화를 취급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아, 서양의 뱅크는 은화를 취급하는 사람들 일동, 일행이로구나.
일.
그래서 은행, 은취급업자 일행이 하는 비즈니스라고 해서 뱅킹 비즈니스가 시작된 거예요. 어떤 단어를 보면 이게 어디서 나왔을까? 근데 지금부터라도 하나하나 모르는 단어의 깊은 의미를 따져보고 여기에 무슨 철학이 들었을까? 깊게 생각을 하면 예금보험공사 생활이 좀 더 보람차고 얻는 게 많을 겁니다. 오늘 어땠어요?
이런 용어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해요. 사용은 많이 해봤는데 어원을 사실 생각해 볼 겨를도 없었고 근본이라는 걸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좋아요. 예. 또
저는 이제 나중에 업무를 하게 될 때마다 금융적 언어가 나오면 한 번도 이거의 어원은 무엇일까 이렇게 네, <laughs> 자세를 배운 것 같아요.
<laughs> 좋네. 그게 바로 내가 원하는 건데, 예, 좀 더 깊이 생각하면 일이 재밌을 거예요.
네.
예, 저도 오늘 두 신입 직원하고 얘기해서 무척 즐거웠고, 그 복도에서나 우리 건물에서 만나면 반갑게 인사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오늘 즐거웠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